안녕? 어, 너 나 학창시절 때 날 괴롭힌 콩콩이 어쩐 일로 왔냐?
어, 미안해 그땐.
어우야, 뭔 냄새 안 나?
미안 내가 한 달 동안 발 안 씻어서.
일단 알겠어. 일단 빨간 약부터 해줄게. 작은 것부터 제거해줄게. 이제 굳은 살을 해줄게. 왜? 굳은 살이 깊숙이 들어가서 빨간 약 더 바를게.
아, 따가워.
아 진짜 엄살은 일부러 아프게.
까악 너무 파악.
너무 깊숙이 있어서 집게로 할게.
야야 아아아아 아아아아아 아아아아 너무 아파.
엄살 떨지 마.
깍.
이제 소독할게. 초초조조조조.
아픈 거 아니야?
응, 아니야.
좀 살살해 그리고 아프잖아.
밴드 붙여줄게. 찹찹찹찹찹. 괜찮지? 또 삥 뜯지 말고 알겠어?
응.
그래요, 오늘은 공짜 한다.
여러분, 나쁜 짓 하지 마요.